안녕하세요, 저왕입니다. 오늘은 smini 앨범을 가져왔습니다. smini 앨범 다들 많이들 모으시나요? 저는 smini 앨범 너무 좋아해요. 이거 부피도 차지 안 하고 좀 보관하기도 편해서 이제 자주 모으는 편인데, 그래서 이렇게 홍대에 우연히 돌아다니는 중에 perfume과 spicy가 남아있는 걸 보고 냉큼 사왔어요. 그래서 perfume은 정우님 버전, 안에 있는 포카는 도영님입니다. 진짜 너무 perfume 노래 진짜 미쳐버린 것 같아. 진짜 어떤 변태가 만든 거야 이건 또. 진짜 감사해야 돼 그 사람한테. 이제 그러고 spicy 이번에 또 광야를 벗어나서 미국 하이틴 감성으로 돌아오셨잖아요. 너무 이뻐 진짜. 다들 미모에 물이 올랐어. 돌아버린 것 같아. 내 진짜 그 뭐예요, 구찌 윈터 다들 보셨나요? 너무 이뻐가지고 그 립 제품 뭔지 검색해서 샀잖아. 이 입술에도 발라야지 뭐. 어쨌든 그러하여 이렇게 해서 포토카드를 까면 포토카드는 카리나님입니다. 야, 자, 카리나님도 미쳤어. 미모가 물이 오를 대로 올라버렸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SM 3.0 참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, 저번 주까지는. 에휴, 어쨌든 그러하여 이 아이들을 잘 보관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저는 평소에 이걸 핸드폰에 이렇게 달고 다닙니다. 네, 그 NCT 드림님들 캔디 할 때 smini 앨범 이렇게 넣고 다니시는 거 보고 일본 세리아에서 판다고 해서 저거를 이제 일본 갈 일이 있어서 사와서 달고 다니고 있습니다. 네, 위에 저거는 백현이 군대 가실 때 마음이 헛헛해가지고 밤비를 새겼어. 케이스티파이에서 또. 참 미쳐버려. 저 다이소용 고리와 저게 있어 핸드폰에 걸잖아요. 그리고 이게 바로 세리아의 거시기입니다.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. 그냥 거시기지 뭐. 사와도 앨범 넣는 것밖에 뭐 쓸모가 없긴 한데 뭐 그 정도면 제 할 일 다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 트위터에서 보고 이거 너무 넣고 싶은 거예요. 캔디 앨범인데 캔디 케이스래. 이거 어떻게 안 넣어. 그래서 당장 가서 사왔는데 진짜 무슨 짓을 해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. 무슨 일이야. 돈 주고 사왔는데 몇 개 또 찢어 먹었어요. 넣다가. 무슨 일이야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터득해봤다. 캔디는 잘 들어가 있다. 그래서 그리고 지금은 스탬포니까지 잘 넣었다. 그래서 이게 간증 영상입니다. 잘 넣고 다니고 있어요. 아까 달랑달랑 달고 다니는 거 봤죠? 이게 처음에 저렇게 구멍이 작아요. 저게 도저히 들어갈 크기가 아니에요. 안에 있는 공간은 저게 좀 들어갈 것도 같긴 한데 막상 넣으려고 하면은 저 위에 저 뭐라고 해야 돼요? 고리 거는 부분 때문에 들어가질 않아요. 그래서 저걸 또 자르기도 그렇잖아요. 아니 저걸 자를 수 있는 공구가 있었으면은 이거 고민을 왜 하겠어.
그래서 그게 없는 분들을 위하여 이거를 이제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어떻게든 넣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들어가요. 이게 한번 제대로 들어가 봤다고 어떻게든 넣으려고 하는데 또 인간은 또 같은 실수를 반복을 하잖아요. 안 들어간다는 걸 알면서도 저 짓을 꼭 해. 어쩔 수가 없어. 살 때마다 해, 저 짓을. 또 이제 카메라 내려놓고 넣겠다고 별짓을 다 하겠는데 결과적으로 안 들어갑니다. 볼 필요도 없어요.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참 그렇습니다. 요새 아까 3.0 얘기 잠깐 했지만 무슨 일이에요 이게. 계약을 그따구로 해? 이게 말이 되는 일이야? 참 영상과 상관없는 얘기긴 한데 수다를 떤다고 하면은 참 그렇습니다. 기분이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저거를 넣을 때 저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쫙쫙쫙 늘려봅니다. 그러면은 저 쇠로 고정된 부분이 이제 한쪽이 빠져요. 그렇게 튼튼하게 만들진 않았나 봐요. 어떻게 이제 전 손에 살이 쪄서 두 개로 이렇게 하는데 한 손가락 3개 넣어서 한번 벌려보세요. 그럼 한쪽이 빠져서 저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. 다시 또 얘기를 들어가면은 전 이제 smini 엑소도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해서 얼마나 또 기분이 좋아가지고 저걸 또 대량 구매를 해서 주변에 나눠주려고 일본 세리아에 가가지고 저거 또 살 때 점원분이 또 얼마나 당황을 하셨는데요. 등치 큰 남자애가 와가지고 공예 코너 가서 이거 어딨나요? 물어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알려줬는데 이걸 또 다 사겠대. 창고에 있는 것까지 다 달래. 많이 당황하셨을 거예요. 사재기 하는 사람 마냥 사왔습니다. 근데 또 참 앨범은 나온다고는 하는데 이게 에스미니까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핸드폰에 이제 잘 달고 다니시면 돼요. 네, 우리 슴덕들 힘냅시다잉. 이 시기가 지나가고 다시 평화롭게 덕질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빠이빠이. 좌왕이었습니다.